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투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세계는 반도체 전쟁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국은 동맹국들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고 중국을 견제하고 있으며 일본은 대만의 티에스엠씨, 미국의 마이크론 등의 공장 건설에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해주며 반도체 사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올해 추경 예산안에 첨단 반도체 생산 기업을 지원하는 기금 재원으로 약 육천억 엔, 약 육조 이천이십사억 원을 책정했습니다. 대만 티에스엠씨가 구마모토현에 건설하는 신공장에 약 사천억 엔을 출연하고 나머지 약 이천억 엔은 메모리 대기업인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키오시아 홀딩스 등을 후보로 공장 신증설 비용을 일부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일본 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지적되는 게 외국 기업인 티에스엠씨에 유례없는 거액이 지원되는 사실입니다. 특히 구마모토 공장이 회로선폭 이십이에서 이십팔 나노미터의 미세 공정을 활용할 예정인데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가 오 나노미터로 첨단 시스템 반도체 양산을 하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뒤처진 기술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해 티에스엠씨 공장을 짓는데 일본의 위상을 되찾을 만한 혁신적인 반도체 제품이 아니라 철진한 제품을 만든다는 것이죠. 티에스엠씨의 반도체도 이렇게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데 마이크론과 같은 다른 기업들의 반도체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사히신문은 사설에서 의문을 느끼지 않는 국민이 없다. 외국 기업에 대한 전례 없는 거액 지원이다. 이번 공장이 생산하는 반도체는 세계에서는 십 년가량 전 세대다 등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 마찰 가능성도 문제점으로 지적됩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지원 방안을 세계무역기구의 산업 보조금 관련 규정에 위배되지 않도록 설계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운용에 따라서는 외국으로부터 더블유티오에 제소될 위험이 제로는 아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먹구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티에스엠씨 등 외국 기업들은 일본의 자신들의 첨단 반도체 공장을 설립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지진이 잦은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일본 자국 반도체 기업들도 지진에 막대한 피해를 수없이 입어왔기 때문에 현재 외국 기업들도 그 부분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티에스엠씨의 공장이 세워지는 구마모토현은 일본 내에서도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곳 중 하나인데요. 이천십육 년 일본 규슈 구마모토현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소니와 르네사스 일렉트로닉스 등이 반도체 공장이 가동을 중단해 그 여파가 반도체 업계 전체로 확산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소니는 이미지 센서를 생산해온 구마모토 공장 가동을 중단했고 나가사키와 오이타 공장의 일부 라인 조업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소니는 상황이 일단락되자 나가사키와 오이타 공장의 가동을 재개했으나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 구마모토 공장은 오랜 기간 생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반도체 생산은 각 공장들의 역할이 모두 다 중요합니다. 어느 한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생산 라인 전체가 마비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외국 기업들의 공장 지역에 지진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의 이러한 상황에 기름을 붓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일본 파나소닉의 중국 수저우 파나소닉 반도체 부품회사가 폐업했다고 중국 경영보가 보도했습니다. 이십여 년 전부터 수저우 가오신구에 공장을 설립한 파나소닉 반도체 부품회사는 폐업되고 관련 사업은 파나소닉의 다른 수저우 공장에 합병했습니다. 공장경위원에 따르면 파나소닉 반도체 부품회사는 지난 삼월부터 회사 정산과 사업 합병 등을 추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장에서 이십여 년간 근무한 직원들은 최소 이십만 위안 약 삼천칠백이십이만 육천 원에서 삼십만 위안 약 오천오백팔십삼만 구천 원의 배상금을 받았고 일부 직원은 파나소닉의 다른 수저우 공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장 설비 등 물건이 청산되면 공장은 다른 기업에 매각하거나 파나소닉의 다른 회사가 접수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파나소닉 반도체 부품회사 근처에 있는 수저우 파나소닉 반도체 유한공사는 구월 말 회사 이름을 파나소닉 자동차 전자시스템 유한공사로 개명했고 중점 사업을 자동차 전자사업으로 전환했습니다. 파나소닉은 천구백오십이 년 반도체 시장에 진출했고 일본 반도체 산업이 절정기에 달한 천구백구십 년에 글로벌 십 대 반도체 기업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일본 반도체 산업이 절정기에 도달한 뒤 일본의 거품 경제로 일본 반도체 기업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한국과 중국 반도체 기업의 굴기에 일본 반도체 산업은 점점 몰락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기업들은 반도체 자회사를 매각하거나 사업 합병 등을 통해 자구책을 찾고 있는 현실이죠. 파나소닉도 반도체 사업의 이익 창출 능력 악화와 지속되는 적자로 이천십사 년에 반도체 사업부 직원 오십 퍼센트를 해고했으며 해외 관련 기업과 일부 공장을 매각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 파나소닉은 반도체 사업을 중단한다고 공시한 뒤 대만 신탄과기는 파나소닉의 반도체 공장과 설비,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당시 반도체 업계는 파나소닉이 반도체 사업을 매각한 것은 일본 반도체 제조 산업의 구조조정을 마친 것을 의미한다며 파나소닉 등 구십 년대 반도체 선두 기업은 반도체 설비와 재료의 공급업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반도체 상징이었던 파나소닉도 속절없이 주저앉았습니다. 얼마 전 도시바 기업 분할에 이어 파나소닉도 주저앉으며 일본 내부에서의 충격은 엄청납니다. 한편 현재 일본 내부에서는 왜 미국은 일본을 도와주지 않고 지켜만 보고 있냐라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삼성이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파운드리 공장 투자를 결정지은 모습을 보며 분노하는 것인데요. 자신들은 외국 기업에 육조 원이 넘는 돈을 뿌리는데도 기대에 못 미치는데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팔조 원 이상의 혜택을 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인들이 분노하는 데는 이번 삼성의 미국 공장이 파운드리 공장이라는 것입니다. 파운드리는 자신들이 이번에 사조를 투자한 티에스엠씨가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분야인데 이번 삼성의 테일러시 공장 건설로 티에스엠씨의 입지가 좁아진다면 일본의 막대한 투자가 헛수고로 돌아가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삼성 측은 이번 미국 공장이 의미 있는 이유로 메모리 반도체 일 위에 이어 비메모리 세계 일 위를 향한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백악관의 환영 성명은 반도체가 안보 사안으로 다뤄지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제이크 설리번 국가안보보좌관은 성명에서 공급망 보호는 바이든 대통령과 행정부의 최우선 과제라며 한미 정상회담을 포함한 양국의 지속적인 노력의 산물이라고 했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한국이 가세한 성과란 의미입니다. 이번 한국과 미국의 협력 모습을 보고 기시다 총리는 바이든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당분간 미일 정상회담은 어렵다는 입장인데요. 현재 미국 예산안 문제와 내부 문제가 심각해 기시다와 정상회담을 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미국과 반도체 협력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게 관계자들의 견해라고 전해지는데요. 왜냐하면 일본의 반도체가 호황을 누린 것도 미국 덕분이고 현재 몰락하게 된 것도 미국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일본의 반도체를 몰락시킨 것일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의 이 차 세계대전 항복 이후 미 군정은 패전국 일본의 전후 복구와 재건에 힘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재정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미국은 일본이 스스로 일어서기를 바랐고 막 시작된 반도체 기술의 특허 제공 등을 통해 자립을 지원하면서 일본 전자산업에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특히 중국과 소련 등의 세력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일본의 재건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패전국 일본이 전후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문제는 일본의 성장이 반도체 로열티에 취해있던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을 넘어서는 상황까지 도달하면서 생겼습니다. 미국 공정경쟁당국의 독점 규제로 인해 천구백오십일 년 에이티앤티의 자회사인 웨스턴 일렉트릭이 일본 기업들에게 반도체 특허를 공개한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일본 기업들은 급격하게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트랜지스터 개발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 미국 기업이 장악했던 반도체 시장은 어느새 일본 천하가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작된 레이건 행정부는 당시 전세계 반도체 매출 톱텐 기업 중 여섯 개가 일본 기업이라는 데 크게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레이건은 일본 반도체 기업의 덤핑이 미국 기업의 경쟁력을 갉아먹고 있다고 압박했고, 미국 언론은 일본 반도체 기업의 저가 공세를 제이의 진주만 공습으로 비유하며 미국 정부의 강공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인텔이 디램 사업을 포기한 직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사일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는 무역대표부에 일본 정부가 민간 기업을 지원한 반도체 산업 정책이 불공정하다며 제소했습니다. 이어 유월 이십사일에는 미국 디램 업체인 마이크론이 일본 엔이씨, 히타치, 미쓰비시, 도시바 등을 반덤핑 혐의로 제소했습니다. 미일 간의 반도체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레이건 정부는 미국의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 일본 엔화의 고평가와 미달러 저평가가 이뤄지도록 환율 조작을 압박했습니다. 미국의 힘에 의해 이뤄진 이 합의를 통해 일본 기업의 반도체 가격 경쟁력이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 정부와 일본 반도체 기업 간의 협정과 미 정부와 일 정부 간의 협정이 진행됐습니다. 이에 따르면 일본 반도체 업체는 미국의 생산 원가 공개와 자국 내 미국 반도체 업체의 시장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했습니다. 이 협정은 오 년간 유지됐으며 일 차 미일 반도체 협정이었습니다. 미국은 일본이 반도체 협정을 지키지 않는다며 천구백팔십칠 년에 무역 보복을 실시했고 이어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이 차 반도체 협정을 맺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십 년간 미국의 환율 정책과 무역 보복 등으로 일본 반도체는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구십칠 년 인텔은 세계 일 위 반도체 기업의 자리를 되찾았고 그 이후 현재까지 왕좌를 지키고 있습니다. 당시 인텔의 뒤를 이어 모토로라, 퀄컴 등 미국 기업들이 상위권에 올랐고 삼성전자도 그의 반도체 매출 칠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이후 현재 전세계 매출 톱텐 기업에서 일본 기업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일본 기업들의 자리에는 인텔을 비롯해 마이크론, 퀄컴, 브로드컴, 엔비디아, 티아이 등 여섯 개 미국 기업이 앉았으며 천구백팔십 년대에 순위표에 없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반도체 성장부터 몰락을 지켜본 몇몇 전문가들은 한국도 미국과의 관계에서 마찰이 생기면 일본과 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이 일본처럼 되기는 쉽지 않다는 의견이 대다수인데요. 일본이 반도체 강국이 된 이유는 미국이 미국의 반도체 기술을 넘겨줬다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은 자신들의 기술과 인재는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미국의 기술 이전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으며 이 차 세계대전 직후 육이오 전쟁 직후라는 시대적 배경이 일본의 성장을 견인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반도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한국의 반도체도 미국의 모토로라 생산 라인에서 시작됐지만 일본처럼 기술 이전도 없었으며 엄청난 특허 로열티도 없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안주하는 가운데 혁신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기업들이 몰락하는 틈을 놓치지 않았던 것은 준비된 자에 주어지는 기회였습니다. 한편 반도체 산업은 아무리 훌륭한 기술이 있어도 인재가 없으면 성장할 수 없는 산업입니다. 이에 삼성전자의 국내 반도체 인재 육성 전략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국내 다양한 대학교와 인재 육성 협약을 맺고 반도체 산업 미래를 위한 투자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카이스트와 반도체 시스템 공학과 설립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서 포스텍과도 채용조건형 계약학과인 반도체공학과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카이스트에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오백 명이, 포스텍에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백 명이 반도체 인재로 키워질 전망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국내 반도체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산학협력을 진행하고 있다며 인재 양성에는 시간이 걸리는 만큼 해당 사업이 잘 운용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과의 협력에는 관심이 없어 보이지만 한국과의 협력에는 열을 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중 견제에서도 일본보다는 한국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도 자국의 이익이 우선시되므로 한국 기업들의 피해가 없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일본과 달리 자체 반도체 기술이 많으며 훌륭한 인재도 많습니다. 때문에 지투인 미중이 호시탐탐 노리는 것이겠죠. 끊임없이 성장하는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비메모리 파운드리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티에스엠씨는 몇 달 전만 해도 삼성전자의 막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당시 대만의 업계 전문가들이나 많은 언론인들은 삼성은 실질적인 경쟁자가 되지 못한다고 장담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대만 현지 언론은 삼성은 티에스엠씨 따라잡으려 하지 말고 후발주자에 따라잡히지나 않도록 몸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비웃기도 해 눈길을 끌었었죠. 대만에서 발간되는 디지타임즈 아시아의 대표 겸 발행인 쿨리 황이 작성한 삼성이 진정한 도전자인가? 제하의 십육 일자 칼럼도 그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황은 이날 칼럼에서 삼성의 추격 가능성에 대해 티에스엠씨와 삼성의 경쟁에 대해 추격하지 못할 것이라고 낙관하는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는 양자기술도 인메모리 컴퓨팅도 승패를 좌우하지 않기 때문이라며 설사 삼성이 이들 기술 분야에서 돌파구를 마련한다고 해도 이천삼십 년대까지는 상용화에 진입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대만, 미국, 일본과 함께 반도체 동맹을 구축하는 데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삼성전자의 테일러시 파운드리 공장 투자로 미국은 한국과 미국의 반도체 동맹을 견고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미국 기업인 퀄컴과 에이엠디가 파운드리 생산을 티에스엠씨가 아닌 삼성전자에 맡긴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한편 삼성의 투자가 결정되자 텍사스주 주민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텍사스주 오스틴 버그스톰 국제공항에서 삼성전자의 신규 공장이 들어서는 부지까지는 오십삼 킬로미터, 차로 이동할 경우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삼성전자가 기존에 가동하고 있는 오스틴 공장에서 신규 공장까지는 삼십오 킬로미터, 차로 삼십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만큼 지리상으로도 기존 공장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이른바 클러스터 효과를 가능케 했습니다. 한국 취재진이 테일러시에 가자 테일러에 산다는 한 부부가 먼저 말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남편 로리 헤이먼 씨는 천팔백칠십 년대에 테일러의 기차역이 들어온 게 첫 번째 호황이었다면 삼성이 들어오는 건 두 번째 호황이라며 반겼고 아내 제니퍼 헤이먼 씨도 일자리가 늘고 교육이 좋아진다는 측면에서 테일러 사람들에게는 아주 근사한 기회라고 들뜬 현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브렌트 라이델 테일러 시장은 테일러가 삼성전자의 미국 내 신규 파운드리 반도체 생산라인 건설 부지로 최종 낙점된 이후 가진 인터뷰에서 지역사회가 이십조 규모의 반도체 시설이 들어설 것이라는 소식에 매우 열광하고 더할 나위 없이 흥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반도체 공장의 건설과 설비 등에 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 이십조 원을 투자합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내에서 투자한 규모 가운데 역대 최대 수준으로 라이델 시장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넘어선 규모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라이델 시장은 이번 삼성전자의 결정에 대해 우리 지역 사회의 철도가 깔린 이래 가장 유의미하고 중대한 발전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라이델 시장은 테일러의 지역 경제에 있어 삼성 유치가 단연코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말하는 것이 결코 과장이 아닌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퀄컴의 차세대 스냅드래곤 칩 양산을 통해 파운드리 경쟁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퀄컴의 차세대 프리미엄 스마트폰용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를 사 나노미터 공정으로 전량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퀄컴이 신규 칩셋 생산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기 위해 일부 티에스엠씨에 맡길 수 있다는 전망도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전체 물량을 확보하면서 티에스엠씨와의 경쟁에서 앞선 것입니다. 삼성은 이제 파운드리 부문에서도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넘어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에이엠디가 삼성전자의 사 나노미터 공정에서 크롬북용 칩을 생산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고쿨 하리하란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는 지난 삼 일 투자자 노트에서 에이엠디가 크롬북용 중앙처리 장치를 삼성전자의 사 나노 공정에서 생산할 수 있다고 밝혔으며 내년 말 대량 양산이 전망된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엠디는 초기 글로벌 파운드리에 의존해왔습니다. 실리콘 웨이퍼 공급 계약을 맺고 십이, 십사 나노 공정 기반 칩을 위탁 생산했습니다. 글로벌 파운드리가 칠 나노 공정에 대한 개발 포기를 선언하며 티에스엠씨와 협력을 확대했습니다. 씨피유 라이젠 삼천 오천, 에픽 칠천삼 시리즈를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공정에서 양산했고 젠사 아키텍처 기반 프로세서도 티에스엠씨에 맡겼습니다. 에이엠디가 파운드리 회사를 바꾼 배경은 티에스엠씨가 주문을 소화하지 못할 수 있다는 우려에 있습니다. 하리하란 애널리스트는 시장 수요를 감할 때 크롬북에 할당하는 용량이 제한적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이후 차량과 스마트폰, 피씨 노트북, 가전 등에서 반도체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애플과 퀄컴, 엔비디아를 비롯해 대형 고객사로부터 주문이 밀려들며 티에스엠씨는 모든 수요를 감당하기 벅찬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이 삼성전자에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수요가 폭증하는 시기에 입지를 다진다면 티에스엠씨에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이엠디는 삼성전자의 잠재 삼 나노 고객사로 꼽혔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차별적인 가격 인상 정책에 불만을 가져 삼 나노 공정에서는 삼성전자의 손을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한국의 이런 모습을 보자 일본에서는 이제 일본은 한국과 경쟁조차 불가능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일본 정부의 일장기주의 산업정책은 대실패를 거듭해왔다. 그 결과 천구백팔십팔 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던 일본의 점유율은 이제 십 퍼센트도 남지 않았다. 글로벌 탑 십 중 일본 기업이 여섯 개나 됐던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단 한 곳도 없다. 기술적으로 대만, 한국, 미국 기업을 상대로 최첨단 경쟁에 뛰어드는 것조차 불가능한 꼬락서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산업정책이 오늘날 일본의 첨단 산업의 씨가 마를 정도의 대위기를 가져왔고 아베 정권 이후 계속된 혐한 정책이 이를 한층 더 심화시켰다고 일본의 전직 경제관료가 통렬하게 비판했습니다. 경제산업성 고위 간부 출신의 평론가 고가 시게아키는 아사히신문 계열 시사주간지 주간 아사히에 기고한 칼럼 대만 기업에 휘둘리는 슬픈 일본에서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생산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에 대한 일본 정부의 굴욕적 특혜를 들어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경산성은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에 해당하는 부처로 이천십구 년 한국에 대한 반도체 등 수출 규제를 주도했던 곳입니다. 고가는 칼럼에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부족 현상이 계속되는 가운데 티에스엠씨가 일본에 새로운 공장을 짓기로 하면서 일본 정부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상황이 됐다며 티에스엠씨가 십 년 전 기술인 이십 나노 공정의 생산 설비를 지으면서 세계 최첨단 공장이라고 말하는데도 일본은 이에 감지덕지해야 하는 꼴이라고 탄식했습니다. 이는 티에스엠씨 공장 유치를 위해 일본 정부가 천문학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게 된 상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경산성은 당초 일본 공장 건설에 미온적이었던 티에스엠씨를 설득하기 위해 총 팔천억 엔, 약 팔조 삼천억 원의 건설 비용 중 절반인 사천억 엔을 보조금으로 주는 파격적인 혜택을 제시했습니다. 경산성은 그 대가로 일본이 티에스엠씨 새 공장에서 출하되는 반도체를 우선 공급받기로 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고가는 반도체 우선 공급은 보조금의 형태가 아니라 지분 출자 방식을 통해 대주주가 됨으로써 경영에 직접 관여할 수 있어야 담보할 수 있는 것이라며 티에스엠씨가 압도적인 우위에 서면서 일본은 막대한 돈을 허무하게 빼앗겨버리고 말았다고 통탄했습니다. 그는 특히 아베 정권 이후 지속된 혐한 정책과 한국에 대한 경제 보복이 오늘날 일본의 입지를 한층 위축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경산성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일본산 반도체 소재의 삼성전자 수출을 방해했다. 그렇다 보니 이제 와서 삼성의 반도체 관련 부탁을 할 수가 없게 됐고 결과적으로 티에스엠씨 한 곳만 의존하게 돼 큰 약점을 잡혔다. 일본은 앞으로도 티에스엠씨의 무리한 요구에 시달릴 것이며 그때마다 큰 곤욕을 치르게 될 것이다. 고가는 현재 일본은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지어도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첨단 기업이 거의 없다며 티에스엠씨 공장을 유치하기에 앞서 전자, 자동차 산업의 업그레이드가 선행됐어야 하는데 현재 그런 종합적인 안목을 가진 관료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왜곡된 혐한 정책으로 야기된 티에스엠씨 일변도 대응과 국내 첨단 산업 부활에 종합적 계획이 없는 반도체 부활 플랜의 미래는 불을 보듯 뻔하다고 글을 맺었습니다. 일본의 반도체가 몰락의 길을 걷는 가운데 삼성은 초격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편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이번 중동 출장은 석유에 대한 의존을 줄이고 중동 국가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시장 개척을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부회장의 이번 해외 출장지는 유에이이를 비롯한 중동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재용 부회장은 이천십구 년에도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나흐얀 아랍에미리트 왕세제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통해 빠른 속도와 안정성 등의 특장점을 모하메드 왕세제에게 직접 시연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 드론을 띄워 모하메드 왕세제가 착용한 브이알 기기의 화성사업장의 삼백육십 도 전경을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통해 초고화질로 스트리밍하는 첨단 기술을 선보였으며 초고화질 영상 여러 개를 팔케이 클래드 티비에 끊김없이 동시 스트리밍하는 통신 기술을 시연했다고 전했습니다. 모하메드 왕세제는 빅데이터, 인공지능, 센서 기술, 차세대 통신 등 첨단 기술을 접목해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한 삼성의 반도체 제조 공정 소개에 특히 관심을 나타냈다는 후문입니다. 그는 방명록에 더 나은 삶을 위해 이곳에서 이뤄지고 있는 혁신과 최신 기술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면서 유에이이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데 큰 관심이 있으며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들을 지원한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또 사업장을 직접 안내한 이 부회장에게 나와 우리 방문단에 대한 환대에 대해 감사한다고 말했으며 이 부회장은 모하메드 왕세제에게 기념 문구가 새겨진 십이 인치 반도체 웨이퍼를 선물했다고 회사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또한 이 부회장은 사우디아라비아와도 교류에 나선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는 방한한 모하메드 빈 살만 알 사우드 사우디 왕세자를 승지원에서 만나 미래 성장산업 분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승지원은 고 이건희 회장이 천구백팔십칠 년 이병철 선대회장의 거처를 물려받아 집무실 겸 영빈관으로 활용한 곳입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삼성의 핵심 의사결정이 이뤄진 곳에서 회동을 한 점은 그만큼 의미 있는 만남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당시 재계는 사우디 측이 승지원까지 찾아온 점에 대해서도 삼성과의 협력에 대한 큰 기대감을 드러내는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부회장은 같은 해 구월 사우디 출장 중에도 빈 살만 왕세자를 만나 다양한 분야의 협력 방안을 논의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부회장과 빈 살만 왕세자가 잇따라 만남을 가진 것도 미래 먹거리 발굴에 주력하고 있는 이 부회장과 사우디 국가개혁 프로젝트인 비전 이천삼십을 이끌고 있는 빈 살만 왕세자 사이에 공감대가 형성됐기 때문이라는 게 재계의 시각입니다. 이 부회장은 같은 해 유월 삼성 사장단과 회의를 가진 자리에서 중동 지역 국가의 미래산업 분야에서 삼성이 잘 해낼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고 협력 강화 방안을 마련해 발빠르게 대응해야 한다. 기회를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깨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현재 한국과 삼성은 세계의 러브콜을 받고 있지만 일본은 몰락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앞으로도 초격차를 달리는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내 주식 등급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주식 베스트셀러와 수준별 동영상 강의를 제공해드립니다.